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하는 제우스입니다. 자, 오늘 한번 먹방으로 이제 와퍼, 이제 이런 치즈, 얘는 그냥 일반 와퍼 주니어로 all extra 해갖고 한번 클리어 하기로 하고, 요놈 요거 바삭킹 요거도 클리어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오늘 뭐 좀 바빠갖고 지금 이제 이게 첫 끼, 저녁 8시에 먹는 첫 끼, 오늘 하루의 첫 끼인데, 그때 이제 한번 이제 칠리 소스 요거 사와갖고 요거 좀 맛있어갖고 먹어보기로 하고, 자, 오늘 한번 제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놈부터 짭짭 하면서 뭐, 근데 난 참 이게 짜증나는 게 이거 좀 넓히라니까 아예 안 들어가. 잘 짜증난다고 이게. 아무튼 뭐 먹어볼게. 소리 들리십니까? 아, 굉장히 바삭해갖고 그때 한번 버거킹에서 이게 먹고 난 다음에 좀 느낀 게 KFC 치킨처럼 안에 이제 양념, 그러니까 그 뭐지, 케이준 양념인가? 그런 게 좀 많이 들어간 것 같더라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버거킹, 이 바삭킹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아무튼 맛은 뭐 일반 치킨보다는 훨씬 낫다. 맛있다. 근데 이게 지금 세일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4개 뭐 2,000 얼마였나? 아무튼 되게 싸갖고 그냥 심심해갖고 하나 먹기로 했고, 근데 맛이 그 진짜 양념이 이게 쏙쏙 배인 느낌이 있어갖고, 이게 보면은 이거 보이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 잘 보면은 양념이 이제 배겨 있어요. 소리 들리십니까? 아무튼 맛있어갖고 이놈이랑 한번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그냥 뭐 사이다 같은 걸로, 그러니까 콜라 말고 사이다 한번 먹어봤는데, 약간 이제 사이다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콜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입으로 콱콱 들어가는 맛이 있는데, 사이다는 그 입안에서 이게 뭐라 그러지? 막 자글자글하게 이제 터지는 그런 맛? 그런 게 있어갖고, 사이다보다 솔직하게 약간 콜라가 더 나은 느낌? 맛있네.
아니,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 버거킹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다 어쩐다 하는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우선 기본적으로 이 바삭킹은 진짜 빨리 좀 출시했었으면 훨씬 더 이 버거킹의 이미지가 더 컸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치킨도 잘 만든다는 그런 이미지가. 근데 야, 이게 뭐야 이거. 좀 크게 좀 만들라고. 이게 동그랗게 만들던가. 이게 아니 들어가질 않어. 이게 안 찍히잖아. 아, 진짜. 암튼 뿌려서 그냥 먹는 게 편하겠다 내가 그냥. 아. 어우, 아니, 소리까지 바삭해. <laughs> 나 별 기대 없이 진짜 솔직하게 옛날에 이거 난 그렇게 막 맛있다? 그러니까 뭐 이거 뭐 꼭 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솔직히 안 했는데 먹고 나니까 이것만 땡겨. 진짜 다른 치킨들도 많겠지만 이게 진짜 왔다야. 뭐라 그러지? 약간 이제 연한 그런 뼈 같은 거도 이게 봐봐. 얘 진짜 잘 만든 게, 여기 보면 이 부분, 요 빨간색, 이게 다 케이준 양념이야. 그러니까 이 연한 부위도 맛있다고. 그러니까 예전에 양념치킨 전성시대 때는 어느 치킨이나 다 양념치킨이었어. 근데 이게 이제 패턴이 흐름이 바뀌어갖고 이제 구운 치킨 아니면은 이렇게 속에 후라이드지만 양념이 배어있는 이런 치킨들이 인기를 끌게 된단 말이야. 근데 솔직하게 양념치킨 그때 한참 유행이었을 때, 야, 진짜 먹을 게 엄청 많았거든? 근데 아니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짜증나는 게 양념치킨에다 계피, 원래 계피가 들어가. 양념치킨은 원래 계피 들어가고 계피의 그 풍부한 맛이 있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물엿이랑 고추장으로 들어간 거야. 원래 고추장 잘 안 들어가거든? 근데 누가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후로 양념치킨 맛이 느끼하고 달고 그냥 옛날 같은 그런 한 끼 제대로 먹었다, 아 오늘 제대로 진짜 치킨을 먹었어도 맛있게 내 몸 보신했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 그냥 나쁜 음식, 뭐 나쁜 음식까지는 좀 그렇지만 <clears throat> 좀 패스트푸드, 정크푸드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갖고 사람들이 좀 많이 외면을 한 건 사실 있어. 그리고 난 다음에 구운 치킨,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바삭한, 그러니까 안에 이제 양념이 배어 있는 이런 치킨으로 많이 돌아왔는데, 야, 솔직하게 양념치킨 전성시대 때 너네 왜 그랬니? 어? 좀 양념을 아끼지 마. 얘네처럼.
그러니까 아무튼 버거킹 특징 중 하나가 내가 내 돈 주고 먹어도 정말 아깝지가 않다. 이게 느끼는 게 버거킹의 특징이야. 그러니까 음료수 같은 거라든가 뭐 이런 거는 솔직하게 까놓고 얘기해갖고 뭐 좀 약간 이제 적어, 양이 약간 적고 그런데 어느 패스트푸드나 다 똑같아. 하지만 버거킹만큼은 다른 건 문제가 아닌데 이 햄버거, 야 솔직히 봐라, 야 이게 그냥 와퍼야. 와퍼 주니어인데 일반 햄버거 크기랑 똑같아. 응? 일반 햄버거 크기랑 똑같다고. 이게 주니어야. 응? 그리고 얘가 치즈 와퍼 주니어인데, 야, 딴 거 필요 없다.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나. 이거. 야, 이 두께 봐라 그냥. 어? 이게 끝. 솔직하게 이렇게 넣어주는 데가 어딨어. 이게 버거킹의 특징 중 하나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얘기할 때 버거킹 우리 배신하지 않는다? 그 말 틀린 말 아니야. 근데 짜증나는 거, 야, 이씨. 이게 뭐냐, 이거. 이거 동그라미로 만들라고. 아, 씨. 진짜 내 이 뿌려서 먹어야 되는 그게 이게 좀 그렇다. 아무튼 이 칠리 소스는 맛있어. 아. 칠리 소스는 맛있는데 모양이 좀 그지 같아. 아무튼 뭐 이거는 맛있었어. 근데 맛있고 항상 느끼는 건데 버거킹 먹으면서 내가 진짜 제대로 된 한 끼 먹었다 이런 느낌 되게 많이 들거든. 특히 이 패티 있잖아, 패티. 아씨, 이 패티 보면은, 아, 이게 떨어질까봐. 이게 패티 보면은 두툼해. 두툼하다고. 그리고 진짜 그릴 맛이 나. 얘는 먹으면은 딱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 애, 그러니까 예상을 벗어나질 않아. 한번 먹어볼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옛날에 집 앞에, 우리 집 앞에 이제 옛날 수제버거 파는 곳이 있었거든. 그 수제버거인데 이제 되게 정직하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안에다가 들어가는 패티도 자기가 직접 만들고 해갖고 정말 훈연의 그 맛이 정말 났거든. 근데 그 가게가 없어지고 이게 거의 뭐 한 10년 전, 20년 전 막 이럴 때인데, 그 가게가 없어지고 난 다음에 난 버거킹이라는 곳을 정말 안 갔어. 그러니까 집 앞에 있어봤자 뭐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뭐 이런 그냥 햄버거 가게를 많이 갔단 말이야. 근데 버거킹을 가갖고 이 와퍼 주니어를 시킨 게 아니고 와퍼를 먹었었거든. 야, 와퍼가 대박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엄청, 야, 무슨 이따만 해갖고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어. 근데 와퍼 주니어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일반 햄버거 집에서 나오는 거랑 크기는 비슷한데 내용이, 야, 봐라 봐. 토마토 이런 데가 어딨냐. 한번 먹어볼게. 야, 아, 토마토가 그냥 과즙이 입안으로 확 퍼지는 게, 야, 역시 이 맛에 와퍼 먹는구나, 이게 딱 느껴져. 야, 진짜 버거킹은 우리를 배신하진 않아. 맛있어. 예전에 내가 이제 외국으로 여행 갈 때, 그때 두바이를 거쳐서 이제 여행을 갔었거든. 근데 이제 여기서 두바이까지 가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거기서 한번 그러니까 쉬고 이제 간 거지. 근데 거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권이 있었어. 그러니까 하나는 맥도날드에서 먹을 건지, 하나는 이 버거킹에서 먹을 건지. 근데 나는 이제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이제 버거킹에 대한 그런 생각이 없었거든. 전혀 그냥, 아, 와퍼가 그냥 와퍼, 그냥 얘네들이 밀고 있는 것 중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갖고 맥도날드 가갖고 먹었지. 근데 특징은 두바이는 바나나를 줘. 거기는 바나나를 하나씩 줘. 그래가지고 세트를 먹어도 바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랑 좀 약간 다르게 좀 약간 포만감도 있고, 아, 과일 하나 들어갔다고 진짜 좀 약간 느낌이 되게 이제 좀 많이 먹은 느낌? 그런 것도 좀 있었어. 그러니까 뭐 좀 약간 디저트 같은 개념이겠지. 그런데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 길이었지. 그때 자꾸 이제 와퍼가 먹고 싶은 거야. 근데 그때 당시 이제 머릿속으로는, 아, 그러니까 와퍼를 먹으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했는데, 사람 줄이 이게 좀 이게 뭐라 그러지? 대기열 그게 좀 되게 길었어. 그러니까 아, 그냥 말자 하고 딱 돌아오는데 쉑쉑버거가 있네? 그때 우리나라에 안 들어왔을 때였어. 그래서 쉑쉑버거를 먹으러 갔는데 그것도 사람이 길었어. 다시 맥도날드 갔지? 근데 맥도날드는 원래 회전이 빠르니까 빨리빨리 주더라고. 그래가지고 한국 와서 이제 와퍼라는 거를 이제 먹어봤는데, 이야, 진짜 대박이었거든. 그때 생각하면은, 야, 진짜 이런 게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거? 그런 거에 너무 감사할 뿐이지. 진짜 우리나라에 없었으면은 나는 진짜 햄버거가 이렇게만 생겼을 거라 생각했어. 다 그냥 똑같이. 근데 그게 엄청 커. 그러니까 와퍼는 행복이야. 아니, 칠리 소스에다가 한번 찍어서 먹을 거야. 아, 이거, 야, 진짜 이거 좀 개선 좀 해라. 어? 아니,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불편해. 맛있어. 맛있고. 아, 진짜 이 스프 향 어떻게 있는 거지, 이거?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릴이라든가 이런 거 없었거든? 근데 진짜 훈연의 맛 있잖아. 이런 게 확 풍겨 나와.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니까 이거는 소스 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 이거는 진짜 그 훈연, 고기 훈연의 맛에 그냥 먹는 것 같아. 그래서 암튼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되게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릴에다 구우면은 그 탄 맛, 그 불맛 이게 나. 아, 맛있다. 괜찮아. 들리시나요? 소리가? 야, 와퍼 지금 와퍼랑 이제 바삭킹만 먹었는데도 배가 불러. 근데 여러분을 위해서 이것까지 클리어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팁 하자면은 올 엑스트라. 올 엑스트라는 양상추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안에 이제 양파, 뭐 토마토 이런 게 다 이제 또 약간 더블이야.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와퍼 말고 올 엑스트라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이게. 자, 한 번 더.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얘 이러니 와퍼 찾지. 이러니. 에? 야. 그러니까 무슨 어렸을 때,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자식을 키우는 마음, 그 마음 그대로 여기에 다 담겼다 보면 돼. 거기다 치즈 한 장 이게 들어가면서, 야, 이게 맛이, 아, 정말 맛있어. 근데 옛날에 어렸을 때 이 패티를 팔았다고, 이게 동네 슈퍼마켓이나 이런 데서. 지금은 안 팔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뭐 어딘가 있겠지. 식자재 마트 이런 데는 팔겠지만 일반 동네는 안 팔더라고. 근데 그게 이제 아마 햄버거를 많이 먹는 사람이 없을, 그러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이런 체인점 가갖고 먹는 게 아니까 그게 없을 거야. 집에서 하는 거 좀 약간 귀찮거든. 예.
맛있어. 맛있고, 옛날에 이제 햄버거 친구 집에 갔었는데, 그때 이제 패티 하나, 이제 빵 하나, 거기다 이제 뭐 양상추도 없었어. 그냥 토마토 케찹 이렇게 뿌려갖고 진짜 얇은 햄버거 있잖아. 그거를 이제 친구 엄마가 해줬거든. 근데 난 그때 이게 맛이 양상추도 들어가고 뭐 토마토, 뭐 양파, 뭐 이런 거 들어가잖아. 그래서 좀 이렇게 밍숭맹숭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때 그 패티가 엄청 맛있는 패티였거든. 진짜 이거 막 똑같아. 그냥 버거킹이야 그냥. 근데 버거킹만 하진 않겠지. 근데 아무튼 그 패티가 되게 두껍고 맛있었어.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 맛이, 햄버거 맛이 야 진짜 맛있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상하게 햄버거를 좀 나는 이게 자주 먹는 편인데, 이게 좀 약간 그때 이후로 좀 내가 좀 좋아하게 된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고기 훈연의 맛. 근데 사실상 다른 곳에서는 그런 게 참 없거든. 자, 한번 먹을 거야. 맛있어. 그러니까 다른 체인점에서는 고기 훈연의 맛을 좀 많이 못 느끼겠어. 그러니까 약간 소스의 맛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좀 있어갖고 솔직하게 좀 약간 별로긴 한데, 예전에 한번 맥도날드에서 빅맥 먹었을 때 그때는 그러니까 고기가 두 개 들어가니까 맛이 더 있어서 갖고 솔직히 난 빅맥은 솔직히 좋아해. 근데 빅맥보다 더 맛있는 게 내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와퍼였어. 와퍼는 크기가 커갖고, 물론 뭐 빅맥도 뭐 우회로 쌓아갖고 크기 큰데, 좀 뭐라 그러지? 약간 이제 소스 맛. 그러니까 약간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빅맥 같은 거는 이제 약간 소스 맛이 살짝 있고 고기 맛도 좀 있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숯불 훈연의 고기 맛, 그게 더 심한 것 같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인데 난 개인적으로 솔직히 와퍼를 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난 개인적으로 훈연의 그 느낌을 좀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 간혹 이제 맥도날드 가는 경우 있는데, 맥도날드 가면은 딴 건 별로 안 먹고 그냥 제일 많이 먹었던 게 이제 빅맥이니까 뭐 메가맥 이런 거 있잖아. 좀 고기 많이 든 거, 그런 거 좀 막 먹는데 아마 비슷할 거야. 그러니까 고기 좋아하고 좀 약간 훈연의 맛 좋아하면은 좀 그러니까 고기 그 느낌 자체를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좀 나처럼 와퍼 아니면은 그 메가맥 아니면 빅맥 이런 걸 좋아한다고. 그냥 한 장짜리 그냥 살짝 들어갔고 막 소스 들어간 건 솔직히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지. 어?
그렇다 해갖고 뭐 빅맥이 맛없다는 건 아니고, 근데 개인적으로 와퍼가 더 낫다는 거지. 근데 진짜 딱 봐도 모르겠어. 왜 이게 뭔가 이게 좀 약간 희한한 끌리는 맛이 있어. 근데 하나 좀 아쉬운 거는 그 맥도날드에 보면 이제 시그니처 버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계란 후라이가 들어가잖아. 얘도 좀 계란 후라이 하나 더 들어가면은 맛있을 것 같은데 좀 그게 아쉬워. 아무튼 하나. 맛있어. 역시 맛있어. 야, 진짜 버거킹은 날 실망시키지 않아. 그건 나뿐만 아니겠지. 누구나 그렇겠지. 근데 진짜 맛있고, 사이다는 좀 약간 스프라이트였지. 그러니까 사이다보다 약간 콜라가 나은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봤는데 역시 와퍼. 와퍼는 그냥 이제 진리야, 진리. 그러니까 햄버거의 진리는 와퍼라 생각하고 나 이렇게 먹는데 모르겠어. 다른 사람들은 뭐 좋다 하는데 아무튼 와퍼 최고. 자, 오늘 먹방 완전히 클리어했습니다. 싹, 싹, 싹 클리어했습니다. 자, 저녁 8시에 먹는 첫 끼, 하루에 한 가지씩 하는 제우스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